오늘은 큰 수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과서에서 그렇게 큰 분량을 차지하지 않다 보니까 학생들이 가볍게 넘기는 주제이기도 합니다. 물론 우리가 시험에서도 그렇게 심각하게 다루어지는 부분은 아니지만 우리가 확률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중요하기 때문에 짧게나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사건 A가 일어날 수학적 확률이 P이고 n번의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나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, 자, 임의의 양수 H에 대해서, 그러니까 모든 양수 H에 대해서 N의 값이 한없이 커질수록 이러한 확률이 1에 가까워진다는 겁니다. 자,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 n분의 x라는 것은 우리가 n번 시행을 했을 때 x번 사건이 일어난 거죠. 그래서 뭐 상대도수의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수학적 확률이고요. 그 둘의 차이가 어떤 모든 양수 h, 뭐 당연히 점점 작아지면 이게 조건을 만족하기 어려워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미분을 공부할 때 봤던 무한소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죠. H가 거의 0에 가까워진다고 생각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값이 1에 가까워진다. 언제? 시행횟수가 커질 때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 시행횟수 n이 커질수록 큰 수의 법칙에 의하여 사건 A가 일어나는 통계적 확률 n분의 x. 통계적 확률이라는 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상대도수하고 같은 개념이죠. 그러니까 n번 시행해서 x번 일어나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쉽게 설명을 하면 동전을 10번 던지면 앞면이 나올 확률이 과연 절반이 될까요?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실제로 앞면이 한 번 나올 수도 있고 두 번 나올 수도 있고 10번이 다 나올 수도 있겠죠. 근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이 n을 충분히 커지게 되면, 그러니까 뭐 동전의 횟수, 던지는 횟수를 100번, 1000번, 10,000번에 이렇게 횟수를 늘려감에 따라서 그 확률이 수학적 확률로 알려진 2분의 1에 가까워진다는 겁니다. 그죠? 그거를 우리가 큰 수의 법칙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떤 통계적 확률이 왜 유의미하냐면 n이 커질 때 그것이 수학적 확률에 근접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식의 의미를 시행횟수가 커짐에 따라서 통계적 확률과 수학적 확률의 차이가 한없이 작아진다는 사실. 그러니까 이 확률이 1로 가까이 간다는 것은 이 부분이 h보다 작아진다는 의미하니까 거의 0에 가까워지는 거겠죠. 예, 그래서 그 사실을 아마 기억해 주시면 우리가 문제 속에서 간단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문제가 어렵지 않습니다. 어렵지 않은데 가끔 학생들 중에 이 문제가 의미하는 것이 뭔지를 모르는 학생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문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진 시행을 n번 반복을 하는데 두 개의 주사위가 모두 같은 룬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였습니다. 그러니까 주사위를 두 개를 던지는 거죠. 두 개를 동시에 던졌는데 그때 같은 눈이 나오는 횟수입니다. 자, 그런데 임의의 양수 h에 대해서 n의 값이 한없이 커질수록 확률이 1에 가까워질 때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큰 수의 법칙에 대한 이야기네요. 자, 이때 p의 값은, 그러면 우리가 아까 p의 값을, 여기서 말하는 p의 값은 뭐였죠? 수학적 확률을 의미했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결국에는 큰 수의 법칙을 설명을 하면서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p값은 수학적 확률을 구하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일일이 어떤 값을 넣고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수학적 확률을 계산을 해달라는 그런 문제겠죠. 그죠? 그럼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지면 6 곱하기 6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죠? 자, 이때 우리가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는데 모두 같은 눈이 나오니까 1, 1이 같이 나오거나 2, 2가 같이 나오는, 그렇죠? 주사위가 1, 1, 2, 2 같이 나오는 경우 6, 6 이렇게 있겠죠? 그래서 6가지. 그렇게 해서 구해주시면 6분의 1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큰 수의 법칙에서 이야기하는 이 n분의 x와 p를 정확하게 구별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n분의 x는 상대도수 아니면 통계적 확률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시행했을 때 나온 결과에 나온 값이 되겠고요. P는 수학적 확률이기 때문에 둘을 정확히 구분해서 기억해 주시고 n이 충분히 클 때는 이 두 값이 거의 가까워진다는 사실까지 기억해 주시면 큰 수의 법칙에 대한 이야기는 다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